911, what's your emergency? What is going on? Hello?
My mom with a knife. She's killing her, please.
Who has a knife?
My sister.
Where is your sister?
Quick, quick, quick!
Well, I got everyone coming to you, honey. Where is your sister?
Oh my God! Quick, stop!
방금 들으신 통화 녹음은 13살이었던 메간이 자신의 언니가 엄마를 칼로 난도질하는 모습을 보고 911에 신고해 녹음된 것입니다. 그녀의 언니 사브리나는 자신의 엄마 리사를 약 200번 칼로 찔러 살해했습니다. 그녀는 왜 이런 끔찍한 짓을 했을까요? 사브리나 주니치는 어린 시절 부모님 모두가 약물과 알코올 중독에 빠져 아이들을 케어하지 못하게 되자 할머니에게 맡겨졌어요. 그 후 몇 년 동안 할머니의 보살핌을 받았지만 그녀 또한 불법 약물에 손을 대기 시작했고 할머니의 병원비를 훔쳐가는 등 문제 행동이 계속되자 할머니는 그녀가 14살이 되었을 때 위탁가정의 집으로 보냈습니다. 그 후로도 몇 년 동안 위탁보호 시스템에서 안팎으로 옮겨지다가 그녀가 16살이 되던 해 케빈과 리사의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죠. 그들에게는 두 딸 메건과 헤일리가 있었습니다. 이 부부를 아는 사람들은 그들은 사이가 매우 좋았고 행복해 보였으며 특히 리사는 남을 배려할 줄 알고 아이들을 끔찍히 아끼는 엄마였다고 말했어요. 리사는 사회복지사로 학대의 피해자 아동을 위해 일했고 케빈은 트럭 운전사로 직업 특성상 집을 떠나 있는 시간이 많았죠. 이 부부는 아이들을 무척 사랑했고 따뜻한 집이 필요한 아이들을 도와주기 위해 둘 다 위탁보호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2011년 6월 그들은 16세의 사브리나를 위탁보호하게 되었어요. 사브리나가 그 집에 처음 들어가고 한동안은 불법 약물도 끊고 새로 생긴 두 동생들도 살뜰히 챙기는 등 그들과 잘 어울리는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곧 그들 사이에는 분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사브리나는 양아버지 케빈에게 끊임없이 추파를 던지고 있었어요. 그녀의 이런 행동은 리사 앞에서 더욱 심해졌습니다. 또한 그녀는 마치 자신이 헤일리의 어머니인 것처럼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리사의 자리를 빼앗으려고 하는 듯이 보였죠.
리사는 그녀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지만 그녀의 도가 넘은 행동에 점점 지쳐갔습니다. 사브리나에 따르면 아빠 케빈은 사브리나를 자신의 친딸들과 다름없이 대했지만 엄마 리사는 자신을 차별했다고 주장했어요. 그녀는 새엄마, 새아빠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했지만 여전히 소외감을 느끼고 있었어요. 2012년 11월 16일 새벽 1시 15분. 아빠 케빈은 일을 하기 위해 집을 비운 상태였습니다. 당시 13살이었던 메건은 누군가가 크게 소리를 지르며 싸우는 소리에 잠에서 깼어요. 자고 있는데 누군가가 엄청 크게 소리를 질렀어요. 저는 너무 무서웠지만 소리가 들리는 엄마 방 쪽으로 천천히 걸어갔죠. 제 심장 박동은 점점 더 빨라졌고 제가 엄마 방에 도착했을 때 사브리나가 엄마 위에 올라타 칼로 계속해서 난도질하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저는 바로 뛰어가서 사브리나를 말리려고 노력했지만 그녀는 힘이 너무 셌어요. 사브리나는 저를 벽 쪽으로 밀어버렸습니다. 저는 바로 옆방으로 달려가서 911에 신고 전화를 걸었어요. 경찰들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강아지를 안고 있는 어린 소녀가 밖으로 달려나왔어요. 그들은 메간의 안내에 따라 집 안으로 들어갔고 15인치 칼을 손에 쥔 채로 피투성이가 된 놀라울 정도로 평화로워 보이는 사브리나를 발견했어요. 그 앞에는 처참한 모습의 리사가 죽어 있었습니다. 방 안의 침대 시트는 완전히 피바다로 변해 있었어요. 사브리나를 체포한 경찰들은 옷장 안에서 훌쩍거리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들이 옷장 문을 열었고 그곳에는 3살의 헤일리가 숨어 있었어요. 사브리나가 현장에서 도망치지 않고 그대로 있었던 이유는 공격 도중 그녀 또한 여러 차례 자상을 입고 쇼크 상태에 빠져 있었기 때문이죠. 그녀는 상처 치료를 위해 병원으로 이송된 후 살해 10시간 만에 신문실로 옮겨졌습니다.
I don't know. I don't know. No. I don't remember anything at that point on.
신문 내내 그녀는 모르겠다, 기억 안 난다 라고만 대답했고 결국 경찰들은 그녀에게서 아무것도 알아낼 수 없었습니다. 부검 결과 리사는 무려 178번이나 칼에 찔렸습니다. 그녀의 손가락은 다 잘려나가 있었는데 그녀가 손으로 막으며 필사적으로 방어를 하다가 생긴 일인 것이 분명했습니다. 또한 사브리나는 리사를 찌를 때 여러 번 칼을 몸속에서 비틀었는데 이것은 군인들이 적을 가능한 한 빨리 무력화시켜야 할 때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사브리나는 이런 식으로 칼을 반복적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공격 도중 리사의 뼈가 산산조각이 날 정도였습니다. 경찰관들과 수사관들은 모두 이런 식으로 칼을 사용하는 어린 소녀를 본 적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사브리나는 6개월 동안 살인 동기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변호사의 설득 끝에 드디어 입을 열었는데 사브리나에 따르면 그녀는 케빈과 몰래 만나고 있었다고 주장했어요. 처음에 케빈은 그녀에게 트럭에 오래 앉아 있어 다리 안쪽이 뻐근하다며 마사지를 부탁했습니다. 그 후 그들은 주기적으로 성관계를 가졌어요.
It was Kevin Knafel, my foster father. It was Kevin's idea, and it was talked about after we were having sexual relations, and him and Lisa were having problems in marriage. He wanted to get a divorce, but Haley, which is a 3-year-old daughter of his and her, was in the picture, and he wanted full custody. She would get custody or it would be shared, and he didn't want that happening. So the alternative was for this to happen.
케빈은 사브리나에게 리사 이름으로 75만 달러의 생명보험이 있는데 그녀를 죽여주면 무슨 수를 쓰든 그녀를 보호해줄 거라고 약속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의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던 그녀는 케빈의 달콤한 말에 쉽게 속아 넘어갔고 그녀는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그의 말대로 2년에서 3년 정도만 감옥에 있으면 풀려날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사브리나가 구금되어 있는 동안 그는 단 한 번 방문한 것이 다였죠. 그는 리사의 장례를 치르자마자 보험회사에 연락했고 75만 달러를 받았습니다. 그가 사브리나에게 약속한 대로 그녀를 위해 이 돈을 썼을까요? 초호화 변호인단을 고용한다거나 영치금을 넣어준다거나. 아니죠. 그는 바를 돌아다니며 파티를 즐기기 시작했고 여러 대의 고급 자동차를 구입하기도 했습니다. 사브리나에게는 1원 한 푼도 쓰지 않았어요. 리사의 친구인 캐롤은 케빈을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사건 당시 케빈은 일을 하고 있었고 사브리나가 리사를 죽였다는 것이 너무나 분명했기 때문에 아무도 케빈을 의심하지 않았지만 리사의 장례식장에서 본 케빈은 아내를 처참하게 잃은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죠. 그는 울지도 않았고 슬퍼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경찰들은 케빈의 핸드폰 기록에서 그녀가 사브리나와 나눈 1,500개가 넘는 문자 메시지를 발견했어요. 정작 그의 와이프 리사와 주고받은 메시지는 200개가 채 되지 않았죠. 2014년 6월 케빈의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브리나는 법정에서 리사는 나와 케빈의 사이를 의심하고 있었고 내가 그 집에서 떠나기를 바라고 있었다 라고 진술했습니다.
또한 케빈은 리사는 살 가치가 없는 여자고 죽어도 싸다 라며 그녀를 큰 칼로 죽이라고 조언까지 해줬다고 말했어요. 사브리나의 친구 아텀은 케빈이 청부살인업자를 알아봐달라고 부탁한 적이 있다고 진술했어요.
There was a phone call that we had had. She had asked me if I was able to get her a hitman.
Could you tell if there were any other people in the room at the time?
Yes.
And how could you tell that?
I could hear the defendant in the background talking.
What did he ask you at that time?
Do you need me to take you to go run drugs?
Okay, and what was that in reference to?
The hit. Finally, I said, sorry, I can't help you. I don't want anything to do with it.
이에 케빈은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진술하죠. 리사가 죽은 후 어텀은 케빈에게 전화를 걸어 녹음을 했습니다.
The only thing that I'm worried about is that whole hitman thing. I mean, I know she went off and did it by herself, but the whole hitman thing, I don't want to be sucked into it if she decides to open her mouth about it.
I honestly don't know. Like I said, she talked a big game about a lot.
결국 케빈은 미성년자 성착취, 리사 살인공모 혐의로 기소되었고 42년 후 가석방이 가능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사브리나는 미성년자인데다가 케빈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한 것이 정상 참작되어 30년 후 가석방이 가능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자신의 엄마가 살해당하는 장면을 직접 목격한 리사의 딸, 메건은 현재 성인이 되었고 아직 오하이오에 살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스턴 게이트웨이 커뮤니티 컬리지에서 형사사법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녀는 아직 그녀의 아버지 케빈과 가깝게 지내고 있는데 그와 함께 찍은 사진을 SNS에 업로드하기도 했죠. 보험회사에서는 케빈에게 75만 불을 돌려받기 위해 민사소송을 제기했지만 그 결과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